라면 먹고 가실래요? 예, 오늘도 역시 진한 국물에 시원한 국물 맛이 우러나는 라면 준비해 봤습니다. 버섯 라면으로 지금 준비해 봤는데요. 지금 오늘도 명사 이렇게 같이 참여를 하고 계세요. 한국인의 라면 세불함 선생님 같이 이렇게 모시고 진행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예, 옆에서 뭐 이렇게 지켜보고 계시는데 방해가 되실까봐 말씀도 안 하시고 특유의 웃음을 참지 못하고 계시는데요. 예, 선생님, 이렇게 소리 내서 웃으셔도 됩니다. 소리 내서 이렇게 편하게 웃으셔도 돼요, 선생님. 아니, 크게 웃으셔도 됩니다, 선생님. 괜찮습니다. 방해 안 됩니다. 예, 선생님, 시원하게 뭐 얘기하시, 소리 내셔도 괜찮고요. 저 방해 안 됩니다, 전혀. 이렇게 지켜만 보시는 것으로도 저희 영광입니다. 이렇게 오늘 이렇게 즐거운 자리 찾아주셔서 제가 뭐 보잘것없지만 이렇게 열심히 해서 라면 끓여서 맛있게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버섯하고 맛있게 지금 끓여서 지금 진한 국물을 우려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라면도 넣고요. 국물이 지금 진하게 우러 나오고 있는데요. 야, 역시 이게 보는 것만으로도 진한 국물 맛 맛있게 우려 나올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 좀 기대가 되는데요. 예. 그리고 저희 지금 라면이 지금 한국인의 라면으로 추천이 돼서 지금 곧 지금 이 차 취재도 들어갈 모양인데요. 어우, 저기 역시 한국 사람은 밥심 그리고 라면은 정말 빼놓을 수가 없죠. 특히 뭐 해외 나가고 하시면 꼭 챙겨 가시더라고요. 네, 얘기하는 사이 끓는, 음, 끓는 지점이 지나서 벌써 이렇게 다 국물 우려 나왔네요. 어우, 정말 맛있게, 자, 국물 시원한데요. 네, 아, 어우, 버섯이 아주 제대로입니다. 버섯과 라면과의 조화. 오, 멋있는데요. 네, 국물을 한 숟갈 떠서 드셔보십시오, 선생님. 음, 어, 음, 어우, 맛있으시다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맛 너무 괜찮으시다는데요. 야, 국물 이거 버섯이 우러나서 그런지, 아, 역시 색깔 좋고, 음, 저도 저기 이제 마이크 내려놓고 마음껏 먹어봐요. 역시 찬밥 이거 하나 빠질 수 없죠. 한국인은 밥심. 예, 재료는 오늘 저기 버섯과 라면이었어요. 저희는 복잡하게 진행, 저기 준비해서 이렇게 어렵게 하지 않잖아요. 예, 그렇게 해서 단순함을 가지고 진한 국물을 우려내보는, 음, 진행을 해 보았습니다. 격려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힘내시고 여러분들도 많이 잘 드시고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